내가 재활용이랑 켜드릴게요. 잠시만. 아, 왜, 왜 이래 못 찾겠지? 석유는 많아요. 이 정도? 그래서 제가 왜 만수르라는 이유를 알겠죠? 제가 왜 만수르겠습니까? 염수르. 만수르가 아닌 염수르. 이 정도라서 학교 앞에 쓰레기 소각장 있어도 바람이 위로 가서 냄새 안 갈 거야. 근데 잠시만요. 이것만 설치하고 체육관? 야, 체육관 왜 이래 커? 나이스. 이런 것도 표지판 정도는 있어야 이제. 관지. 내가 느린 게 아니라 미소님이 에, 이상하신 거 아닌가? 내가 느리다니. 폐기지도. 다 재활용도 뭐야. 차가 막힌다고? 아닌데. 야, 이, 그 솔직히 칠만 사천 명 정도가 있는데 왜 소방이 느리다 하지? 하나 더 만들어야 되나? 하나 더 만들까요? 여기 있고 여기 있으니까 여기다 하나 만들까? 구석에? 어, 좀 짜증나게 하네. 어, 재활용센터 만들 수 있다. 재활용센터 만들까요? 일단은 소방서부터. 벨 다 달아줬어요. 재활용센터 만들까? 재활용센터 여기 만들면 되겠다. 자리가 딱 있네. 됐다. 어, 싫어하지마, 싫어하지마. 공원 세워줄게.
하, 진짜. 내 이건 안 세워줄래 했는데, 얘들아. 어쩔 수 없다. 내 인심 썼다. 존나 인심 썼어. 폐기장 설치했다고? 아, 그래? 어쩐지 좀 싫어하더라. 내가 지금 잘못 설치했어? 아, 그래? 아니, 폐기장을 설치했잖아. 아이, 거지 같은 경우로 봤나, 이거? 아니, 젠장. 진짜 돈이 많으니까. 부숴, 부숴. 돈 많으니까. 부사, 부사. 재활용센터부터. 오, 재활용센터 쩐다. 근데 자리가 좀 모자란데 괜찮으려나? 괜찮겠지? 오, 왜 싫어해, 왜 싫어해. 일단 업그레이드부터. 어허. 얘 뭐야? 아, 쩌네. 음. 교육부 하나 딱 세우면 간지가 철철. 세워. 음, 공원 설치해줄 거예요. 괜찮아, 세금 올라, 괜찮아, 괜찮아. 돈 많아, 돈 많아. 음, 돈 많아요. 돈 아끼지 마세요. 돈 아껴봤자요. 어디에 씁니까? 아, 이거. 금속. 아, 돈, 그냥, 아. 이거는 왜 하나밖에 안 돼요? 어, 되네? 뭐야. 되잖아. 벌써 했는데, 이거? 이걸 없애고, 이걸 해야 되는데. 이걸 설치해야지. 공간이 하나밖에 못 넣네. 아, 하나 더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이렇게 세 개. 나 이거 안 되는 줄 알았어. 이게 약간 색깔이 안 진해서 안 되는 건 줄 알았어. 그리고 하나는 더 못 넣어. 자리가 없거든.
배달 트럭, 수집 트럭. 헐, 세꾸님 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아니, 잘못 설치했다. 이건데. 오늘 월급 받으셨나? 제, 제 월급인가요? <laughs> 감사합니다. 많이 설치해. 돈 많아요. 많이 설치해. 쩔어. 야, 나 쩔어. 발전 쩌는데, 나? 이게 설마 이거, 이거 완전 좀 큰 건물인 것 같은데? 뭐야, 복원이 모질라? 복원을 설치해줘야겠다. 띵동. 야, 돈이 많으니까 재밌다. 돈이 확실히 많으니까. 돈이 너무 많아서 너무 좋아. 우와, 이거 마, 맞은편에도 설치할 수 있네. 신기하구만. 이거 에펠탑 지으면 그냥 끝일 것 같은데? 뭐야? 석유협회? 아, 좀 끌리는데? 아, 끌리는데? 석유협회를 여기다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여기다 만들어도 되죠? 병원 지었어요. 오, 승인이 안 됐네. 그러면 표지판부터. 오! 오! 이 건물은 설마! 어! 아, 뭐야. 생각보다 작잖아. 뭐야, 더 높은 건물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리고 여긴 너무 못 사네. 여기 좀 공원 좀 지어줘야 되나? 얘 서민층 이렇게 놔도 되죠? 꼭 해줄 필요 없지. 나 서민층이 약간 별로 없거든요? 상류층이 좀 많은 것 같아서. 에펠탑 짓는다. 왜 사람이 떨어졌지? 왜 내 이렇게 잘해주는데?
아, 서민이 많아야 돼? 이몽니 열 개, 아, 열 개란다. 백 개 팬클럽, 열 개인 줄 알았어. 백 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뭐야, 또 백 개를? 헐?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기분이 좋구만. 감사합니다. 뭐야, 또 백 개를! 아니, 감사합니다. 한번 놀러 가볼까? 아, 안녕하세요. 염수르입니다. 그, 제가 미소님 땅 가면은 그 교황이 저희 나라 그 내한한 것처럼 환영해 주셔야 되거든요. 아시겠죠? 비몽님 오십 개 초콜릿 감사합니다. 희은님 고맙습니다. 교황님이 내한할 때 바- 환영한 것처럼 미소님도 염수르 그렇게 반겨주셔야 되거든요. 알랑가 몰라? 안 그러면 저희 수출 안 합니다. <laughs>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좀 멋있는데? 이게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미소님이 뭐지? 이게 뭐야? 메가타워? 확장팩이야? 아, 나도 하고 싶어, 이거. 미래도시 나도, 나도 하고 싶어. 괜찮아요. 확장팩이니까 뭐. 아, 이거 미소님 돈이랑 미소님 인구수인가요? 미소님 돈이 없으시네. 그리고 약간 땅이 많이 <laughs> 안 좋으신 것 같아요. 땅이, 땅이, 이게 땅인가요? 아, 여기 땅이구나. 어, 돈 보낸 법이 있나요? 저 돈 보내는 법을 몰라서 못 보내드리겠어요. 어, 미소님 가면은 번창하세요. 후원할 수 있어, 이게? 못 보내잖아. 미소님 뭐 미래의 도시도 있으시고. 번창하세요. 아시겠죠? 강역지도에서 선물 버튼 눌러요. 아, 그래? 아니, 석유 팔고 있는데 미소님께서 수입을 하고 계신 건지 모르겠네요. 아, 미소님 땅에서 석유 이런 거 막 그 자원 같은 거 보고 올걸. 아, 미소나라님께서 저희 나라에서 교육받고 있네요. 하긴 저희 나라가 좀 좋긴 하죠. 그쵸? 이민 오는 건지 몰라. 아, 미소님 나라 한번 구경 갈게요. 잠시만. 미소 나라 그 매장 있는 거 볼 수 있지 않나? 방문해서. 아니야, 석유 팔고 있어. 석유 팔고 있는데.
잠시만요. 일단 구경 좀 가고 내려봐. 한번 뭐, 뭐, 뭐가 미소님 나라에 어 약간 뭐가 제일 많은지. 뭐 전기는 뭐 잘 공급되고 있네요. 그죠? 그리고 물. 아, 물. 물도 깨끗하네. 이 정도면 깨끗하죠. 하수치도 어, 잘 하고 있네요. 오, 그다음에 오, 석유. 어? 이거 석유가 아무것도 없네요. 원유, 석유, <laughs> 석유가, 아, 석유란 단어 알긴 알죠? 그다음에 어, 한번 강물, 오, 강물 아시지? 강물, 강물이, 강물 맞네. 저기 강물, 강물로 먹고 사시면 되겠네. 강물이 맞네. 그다음에 뭐, 석탄? 어, 안녕히 계세요. 돈 안 돼도 그래도 강물로 돈 이렇게 유지할 수 있지 않나? 강력보기로 가세요. 강력보기에서 주면 되나? 강력에서 주는 게 있나요? 강력보기. 여기서 선물이 어딨어? 선물이 안 보이는데? 아, 요건가? 쇼핑객인데, 이건? 과- 근로자. 근로, 와, 우리나라에 많이 오네. 학교는 뭐 다 우리나라. 와! 아, 우리나라도 가는구나. 아, 다 우리, 아닌데? 다 우리나라 오네? 와. 잠시만요, 좀 보고. 전기는? 아, 전기는 우리가 다 구입을 하고 있는, 아니, 뭐지? 우리 다, 그렇, 뭐지? 뭐야, 왜 우리한테 다 보내세요? 더러운 거. 아, 참. 다 우리가 다 수출하네. 다 우리, 내가 쩔구나. 쓰레기는? 하, 참. 잠깐만. 선물. 뭐, 석유 드리면 되나요? 어, 원유? 드리면 되는 건가? 한 얼마 정도 줘야 되지? 아, 아까운데, 이거. 존나 많이? 최대가 이건 거.
아, 내가 얼마나 있는데, 석유가. 근데 이 정도 줘도 되는 건가? 최대가 이거야. 최대가 지금 봐봐. 최대가 이 정도야. 얘 안 줄여도, 안 줄여져. 그냥 천이 끝이야, 이게. 오백 그따위 없어, 이게. 백 배럴도 안 해. 그냥 끝이야, 이게. 돈? 이 정도, 아니, 인심 썼다. 이 정도 드릴게요. 아, 이거 약간 이거 계속 클릭해야 돼서 불편하네. 아, 그냥 이거 드릴게요. 저희는 뽑았으면 되거든요. 제가 그냥 드릴게요. 아시겠죠? 저 그냥 드릴게. 근데 우리 천백? 저게 왜 이래 많지? 삼천인데? 아, 이제 드릴게요. 사람 보내기. 보내드렸어요. 갔나? 기다릴게요. 입금 기다립니다. 입금. 입금 기다릴게요. 아, 돈도 삼십만 원만. 아, 예, 입에 침 안 바르시고 얘기하신가? 돈이 우리나라가 제일 많네. 이거 계속 이렇게 클릭해줘야 돼. 야, 끝이다, 이게. 최대가, 어, 보내기. 근데, 어, 뭐야, 잠깐만! 잘못 보냈어. 야, 돈 다시 내놔. 잘못 보냈어. 잠깐만. 다 보냈어, 돈. 아니, 잘못, 잘못 생각했어. 괜찮아요. 저희 돈 벌면 되니까요. 그쵸? 야, 만수르가 뭔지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만수르가 뭔지 보여드릴게요. 지금부터. 자, 여러분 빨리빨리 일하세요, 여러분. 빨리 일하, 일하셔야 됩니다. 안 망했어, 안 망했어. 여러분 일하세요, 일하세요. 빨리. 빨리 일하세요. 일하시라고요, 여러분. 일하라고, 빨리. 가전제품 공장? 아니야. 안 망해, 안 망해. 봐봐요. 돈 버는 속도 보소. 미소님 내놔주시겠어요? <laughs>